테슬라 같은 경우는 카메라 모듈을 이제 국내 LG 이노텍한테 공급을 받고 있는데 모듈당 가격이 한 이십에서 삼십 불 사이로 알려져 있습니다.
예.
근데 이제 보통 카메라 자율주행 시스템에는 카메라를 여덟 대 정도 쓰기 때문에 가격이 이제 이백오십 불 정도 된다고 볼 수 있는데 이제 라이다 같은 경우는 한 몇 년 전까지만 해도 이천 불이었거든요.
예. 예, 예. 예.
그래서 거의 뭐 아홉 배, 네, 열 배 차이가 나는데 근데 사실 그것도 옛말입니다.
그렇죠. 열, 열 배, 아홉 배 정도네.
현대차의 라이다 공급 업체가 프랑스의 발레오라는 유럽 최대의 자동차 부품 업체인데 이제 발레오가 스칼라라는 브랜드로 라이다를 공급을 하고 있습니다.
음, 예, 예.
근데 그 스칼라가 일 세대까지만 해도 이천 불이었는데 이게 삼 세대를 거듭할수록 오백에서 팔백 불까지 내려갔거든요.
오백 불 정도. 근데 카메라 방식으로 가게 되면 아까 말씀했듯이 굉장히 뭐 소프트웨어라든지 데이터라든지 학습해야 되고 인프라 비용이 좀 많이 들 것 같은데.
네. 네. 현대차가 대표적으로 H클라우드라는 자동차 전용 클라우드가 있긴 하지만 그거는 에이아이 인프라라고 보기는 어렵습니다. Connected car 서비스나 인포테인먼트나 이런 기본적인 애플리케이션만 운영하는 용도지, 만약에 카메라로 완전히 전환을 한다면 이제 거기에 엄청나게 많은 돈이 투자가 돼야겠죠. 그러면 이제 결과적으로 카메라가 모듈 값은 싸지만 전체적인 시스템은 훨씬 비싸다고 볼 수 있습니다.
음.